안녕하세요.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저곳은 멋진 서초그랑자이 상가 야경인데요. 서초그랑자이 상가 분양 임대에 대해 문의가 많아 오늘 그 궁금증을 싹 해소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서초그랑자이 상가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까요? 입지 여건을 살펴보면 서초그랑자이 상가는 래미안 리더스원 1317세대를 동쪽으로 바라다 보고 있고 서초그랑자이 아파트 1446세대를 끼고 있는 단지 내 상가입니다. 인근의 래미안 리더스원 상가 건물은 아파트 단지 내 상가 느낌이 강한데 서초그랑자이 상가는 넓은 효령로와 서운로에 길게 접하고 있는 스트리트 상가의 분위기입니다. 지난 12월 말까지 조합원 호수 배정은 완료되었다고 하는데 1월 중에 조합원 분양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1월 말부터 3월 말까지 두 달 동안 임대 진행 기간이라고 하니 이제 본격적으로 임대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지하 1층 평면입니다. 지하 1층에는 이마트 에브리데이가 입점 예정이고 지하 1층이지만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넓은 sunken garden 광장이 1층에서 에스컬레이터로 연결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클래스급 CGV 영화관이 있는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과 연결이 됩니다. 지하 1층에 위치하고 있지만 아파트 입주민의 동선에서는 접근성이 제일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는 층이지요. 지하 1층은 이마트 에브리데이를 제외하고 약 18평대 11개 호실, 약 6평대 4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조합원 분양 계약이 완료되고 나면 일반 분양이 1개에서 2개 정도 호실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서초그랑자이 상가 최고의 노른자위라 할 수 있는 지상 1층은 서운로 도로변으로 10개의 상가가 배치되어 있고 동쪽을 바라다 보고 있습니다. 전면에는 래미안 리더스원 아파트가 있습니다. 효령로변으로 전면에 12개의 상가가 길게 배치되어 있어 대부분의 상가의 노출도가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머지 절반 후면부는 아파트 내부를 바라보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상가 2층입니다. 상가 2층은 101동 1층으로 바로 연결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동쪽으로 래미안 리더스원 아파트가 보입니다. 동쪽으로는 복도를 따라 211호부터 201호까지 도로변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로 연결되는 코너에서는 내부의 아파트 단지도 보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양 끝에 각 1대, 중앙에 2대, 총 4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가 상가에 몰리는 유동인구를 지연시간 없이 충분히 운송할 수 있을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효령로변으로는 213호부터 223호까지 배치되어 있습니다. 12평형 내부는 폭이 4m, 깊이는 8m입니다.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어 있군요. 1층에서 3층까지는 일반 분양이 없고 임대만 진행될 예정입니다. 효령로변으로 길게 난 복도를 따라가면 109동, 101동으로 연결된 스카이워크가 멋진 조경과 함께 나타나는데 이 길은 아파트 1층으로 연결이 됩니다. 3층부터 5층까지 내부가 동일합니다. 일반 분양은 4층에 2개 정도가 있고 5층은 전체가 일반 분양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상가가 1층에 접근성이 집중되어 있는 반면 그랑자이 상가의 경우 지하 1층, 2층 역시 아파트 단지에서 바로 상가로 진입이 가능할 수 있게 동선이 계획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3층에서 5층까지 역시 에스컬레이터가 있고 도로변에 노출이 되어 있어 양호한 상가 노출도 및 접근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서초그랑자이 도로 맞은편에 대치동에서 유명한 학원이 입점을 하였습니다. 서초그랑자이 상가는 3층에서 5층까지 유명 학원이 입점하기에 좋은 입지적 환경을 갖고 있지요. 초중고 입시 학원뿐만 아니라 가까이 예술의 전당이 있어 음악, 미술 관련 학원 입지로도 좋다 할 수 있습니다. 상가의 경우 고객에게 상가 점포가 최대한 노출이 되어야 한다는 상가의 기본에 가장 부합하는 멋진 서초그랑자이 상가 건물입니다. 매우 훌륭한 상가 설계라 할 수 있죠. 도로변으로 길게 배치된 스트리트 상가의 경우 업종에 따라 장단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점을 충분히 고려한 임차 계획이 수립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서초그랑자이 상가 분양 또는 임대 관련 세부적으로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전화문의 바랍니다.